안녕하십니까, 굴삭기 찾아주는 남자 신승민 부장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우당탕산 굴삭기의 강영근 과장 어, 제가 촬영 도와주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졌죠?
아, 이제 조금, 조금 이제 낫네요.
네, 날씨가 따뜻해졌는데 제가 오늘 뭘 할 것 같나요?
오늘
봄이다, 봄. 봄.
이제 봄이니까 농사를 슬슬 시작하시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제 농가용 굴삭기 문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오늘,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보는 농가용 굴삭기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 농장용 공투, 그리고 십칠, 그리고 이십 장비, 이 톤 장비들까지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는 매물들 위주로 쭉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원래 농가용 굴삭기 하면 자, 이 공공팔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원래 이게 농기계입니다. 농기계 아시다시피 맞죠?
그렇죠.
예, 농기계 지금 중통사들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별로, 야, 신호등이네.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신호등. 자, 어, 자, 인기 많은 노란불. 자, 노란불 먼저 보여드릴게요. 얀마 장비고요. 어, 땅콩 장비. 그러니까 영 점 팔 톤, 그러니까 일 톤 미만이니까 어, 농기계로 사용할 수 있는 장비고, 농기계로 사용하기 때문에 등록이 필요 없는 그런 장비들이고요. 아, 얀마의 노란불. 자, 노란불 장비, 얌, 남마, 얀마 장비 이천십오 년식 장비고요. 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자, 이 땅콩 굴삭기는 버켓 이 종 구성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아주셔야 되고, 쪽버켓이 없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본바가지가 쪽버켓이에요. 보시면 사이즈가, 어, 그렇죠?
맞아요. 예.
쪽버켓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자, 십오 년식 노란불, 자, 얀마 장비. 자, 그리고 지금 광고 나가고 있는 게 저희 천삼백만 원 광고 나가고 있는 장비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빨간불, 자, 히타치 장비입니다. 히타치 장비. 히타치 장비고 이천십팔 년식, 이건 연식도 괜찮고요. 그리고 어, 보시면은 구성이 쇠바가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본 이 종의 쇠바가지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천육백만 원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파란불. 자, 자, 우리 강과장이 좋아하는 코벨코 장비.
<laughs>
자, 코벨코 장비고요. 요거는 저 실내 철거하시거나 영업하시는 분들이 쓰던 장비긴 한데 좀 구성, 구성이 좀 많아요.
그러게요.
보시면은 뭐 집게라든지 유압 집게, 그리고 바가지는 기본이고요. 어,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구성이고요. 그게 천육백오십만 원.
육백?
예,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예, 맞습니다.
이게 몇 년식이라고 했죠?
둘 다 이제 시-, 히타치, 코벨코 둘 다 십팔 년식이죠.
노란불, 빨간불 다 십팔 년식이고요.
예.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자, 농기계들, 자, 삼총사, 자, 신호등 삼총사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요즘에는 농가에서도 좀 작다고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이게 그래도 등록 없이 하우스라든지 좁은 공간에 들어가기는 아주 좋은 장비, 땅콩 장비 삼총사.
예.
자, 먼저 보여드리고요. 자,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 농가용 장비 하면 바로
일칠이공이죠.
일칠이공보다는 자, 공투입니다.
<laughs>
자, 공투로 가겠습니다. 공투. 자, 지금 들어와 있는 게 좀 적당한 게 이 볼보, 가장 인기 많은 볼보 장비, 볼보 이씨 오십오 비 프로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 수출도 아주 잘 나가는 모델이라서 농가에서 사용하시다가 필요 없게 되면 자, 수출로 바로 정리할 수도 있는 그런 모델. 자, 천만 원 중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모델. 이천육 년식, 이천육 년식 이씨 오십오 비 프로 모델이고요. 어, 저희가 광고 나가고 있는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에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요 장비 있고요. 또 그리고 자, 공투하면 또 찾으시는 공투.
현대 아닐까요?
아니요, 현대가 아니죠.
어?
자, 솔직히 그렇습니다. 뭐 농가용 장비 브랜드 필요 없으면 집게 달린 거죠.
<laughs> 아.
집게 달린 장비. 집게 달린 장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이게 어디, 어디 거예요? <laughs>
어, 두산 장비입니다. <laughs>
뭔 개소리야!
두산의 퍼포먼스 농담이고요. 야, 현대 알 오백오십오 사공 티엠이고요.
아.
현대 장비인데 뭐, 뭐 고객분이 취향에 맞게 도색해 놓으셨어요.
와.
그래서 뭐 이런 보시면은 뭐 자동차처럼 뭐 이렇게.
M 퍼포먼스.
자, 고성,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성능 사양 굴삭기 아닙니다. 자, 자, 꽤 괜찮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어, 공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니즈, 일단 집게, 딱따구리 집게, 대안의 딱따구리 집게 장착된 모델이고요.
음.
이천팔 년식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부라든지 외관 상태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게 실제로도 봐도 깔끔해 보여서.
예, 뭐 이 정도면 됐죠 뭐.
네. 그럼 농장에서, 예.
근데, 근데 자동차 같다는 느낌은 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laughs>
고성능 버전 아닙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천팔 년식 모델이고요. 어, 요것도 저희가 이천, 천육백오십만 원에 지금 광고 중입니다. 요 공-, 농장용 공투, 집게 달린 농장용 공투 원하시는 분들은 좀 동작이라든지 기능 부분적인 부분도 괜찮기 때문에, 어, 제가 한번 추천해 드릴 볼 만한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예.
자, 그러면은 다음은 자, 십칠이랑 이십 장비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또 농가용 장비 뭐 보나 마나, 예, 십칠, 이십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에는 뭐 연식이라든지 이런 걸 가리지 않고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하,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천만 원, 천오백 미만 장비는 솔직히 뭐 나오면 팔리기 바쁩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상을 못 찍겠어요. 예.
<laughs> 하긴 뭐 들어오자마자 팔려버리니까.
예, 땅에 내리면 그냥 바로 팔리니까 제가 뭐 찍을 틈이 안 납니다, 저희가.
예. 그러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많은 고객분들이 찾으시는 이, 이런 장비들을 뭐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보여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요즘에는 예, 방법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물건을 보유 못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아.
항상 저희가 주고받고 하는 매물들 속에 항상 포함되어 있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은. 예, 지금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이백, 천삼백, 천사백만 원짜리 십칠 장비들은 정말 그냥 들어오면 그냥 계약금 안 꽂으시면 예, 없습니다.
음.
예, 예, 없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십칠하고 이십 장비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면서 갈게요.
그러니까요. 예.
자, 지금 남아있는 것들이 한 십팔 년, 십구 년 요런 장비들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수리 걱정 없이 좀 오래 사용하시다가 판매에도 감가가 크지 않은 장비다 보니까 십칠 장비들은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자, 코벨코 십칠 장비인데 이천십구 년식 장비고요. 자, 이거는 이천만 원에 제가 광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에 광고 나오는 이천십구 년식 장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장비 뭐 영상에 담아졌을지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 팔렸습니다.
아.
자,
진짜 아까운 장비입니다, 정말.
네, 뭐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이것도 뭐 들어온 지 십 분 만에 팔렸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자, 어, 그리고 십팔 년식 지금 얼마 안 돼 입고가 안 된 장비가 있고요. 십팔 년식 제가 한 천구백오십 정도의 광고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장비도 어, 이 장비도 제가 뭐 팔았다가 다시 매입한 장비예요.
예.
다시 판매를 했다가 다시 또 재매입 들어온 장비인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십구 년식 모델이고요. 요거는 이천오십만 원에, 예, 이천오십만 원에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 장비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음, 조금 뭐 브레이커라든지 이런 attachment의 다양성을 좀 요구하시는 분들은 또 십구 년식 장비가 브레이커까지 포함돼서 풀세트 구성으로, 예, 풀세트 구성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맞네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구 년식, 이 장비도 십구 년식 풀세트 구성이고요.
예.
이게 이천백오십만 원, 이천백오십만 원에 광고 중이고요.
예.
그리고 어, 빨리빨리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좀 십구 년식 얀마 장비가 있네요. 얀마 장비 이천오십만 원. 네, 이천오십만 원에 나가는 또 얀마 장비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십칠 또 하나 있네요. 이천십팔 년식. 예, 십팔 년식 모델 있고요. 천구백오십만 원.
예.
네, 광고 나가는 십팔 년식 모델. 어, 대체적으로 코벨코 장비가 좀 많죠. 아무래도.
예, 그렇네요.
예, 많은데, 뭐 그렇다고 코벨코 장비가 안 팔리는 건 아닙니다. 강 과장이 좋아하는 코벨코 장비인데 안 팔리는 건 아니고, 그러다 어찌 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는데, 어, 기본적으로 뭐 얀마랑 똑같은 장비이다 보니까 뭐 기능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성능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또 부품 호환성 면에서 얀마에 뒤지지 않기 때문에 뭐 많이 선택해 보시는 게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예.
이, 이 장비도 충분히 많이 나가고 잘 나가는 장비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이 톤 장비로 넘어가면은, 음, 아, 코벨코 장비 있고요. 또 좀 집게 달린 장비 찾으시는 분들한테 좀 괜찮을 만한. 근데 연식이 좀 좋, 좋긴 한데, 어, 금액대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고요.
예.
뭐 집게 보시는 것처럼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엠티중공업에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버켓 삼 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팔 년식, 이천사백만 원. 네, 이천사백만 원에 광고 나가는 모델입니다. 요 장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농가용 이 톤 장비, 여기 좀 저렴한 이 톤 장비 찾으신다 하면, 네, 구보다 버전, 구보다의 구형 버전.
저렴이 버전.
자, 이천십이 년식 장비고요. 요거 천육백오십만 원.
와.
천육백오십만 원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자리가 협소하니까 우리 강과장이 찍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삼은 그냥 끼워 넣을게요.
<laughs>
영업하시는 분들 그래도 가변 가능하고, 그리고 또 뭐 다양한 attachment 구성, 그 집게까지 장착되어서 뭐 이 점 삼, 그러니까 이삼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삼 장비, 코벨코 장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시다시피 이삼 장비는 기본적으로 오토 아이들 그리고 전자식이라는 거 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풀세트 구성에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요건 저희가 삼천백만 원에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 구성이 너무 좋네요, 이 장비는.
그건 괜찮죠.
예.
어, 이런 장비들 좋긴 한데 삼천만 원 넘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요즘 농가용으로 구매하세요.
예, 예, 구매하신 분이 계세요.
네, 맞아요. 구매하세요. 그리고 자, 이게 좀 허접하죠. 자, 허접하게 집 지어놓은 장비인데 뭐 이런 거 뭐 겨울에 좀 추우신 분들 위해서, 자, 이건 현대 이 호 캐빈입니다.
음. 예.
네, 요거 이천만 원이면 됩니다.
<laughs>
잠깐 끼워 놓고요. 자, 그리고 슬슬 이십 요거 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식 모델이고, 요 장비도 어떻게 보면 신형 모델인데 이천만 원 밑으로 살 수 있는 모델, 천구백오십만 원에 십오 년식 모델, 구보다 모델이고요.
맞습니다. 음. 예.
이십입니다. 이 톤. 그리고 야, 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진짜 좋아하는 저는 모델인데요.
<laughs>
예, 파란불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빨간불 좋아합니다. 저는. 예, 히타치 장비가 참 좋아요. 근데 미니 장비가 참 좋고 동작도 잘 나오고 다 좋은데, 뭐 지금 요것도 십칠 년식인데 연식은 좀 좋은 편이에요.
예, 맞아요. 예.
근데 보시는 것처럼 뭐 외관이라든지 제 도색이라든지 뭐 깔끔하게 다 해놨고요. 어, 요 장비 지금 십칠 년식에 이천이백 정도에 지금 저희가 광고 나오고 있는데 이런 장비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공 또 이거 몇 년식이더라? 몇 년식이에요?
여기 십육 년식인가 될 거예요.
십육 년식이에요?
예.
어, 이것도 도색 다 깔끔히 되어 있고, 뭐 장비는 뭐 코벨코 장비고요.
예.
십육, 이천십육 년식 모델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상품화 시킨 지 얼마 안 돼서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화를 통해서 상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정도 되면 오늘 끝나겠죠?
<laughs> 이제 더 이상 소개해드릴 <laughs> 이 톤 일 점 칠 톤이 없습니다.
끝났죠? 맞죠? 네, 빠르게 설명드렸는데요.
예.
네, 있는 매물 위주로 제가 설명을 딱 드렸는데요. 삼 톤하고 삼 점 오 톤은 제가 또 따로 영상 제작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고객분들도 전화 오셔가지고 물량 대방출은 어느 정도 좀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좀 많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많이 살아, 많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많이 빠져나갔고 또 뭐 저희가 재고 소진이 되는 대로 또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뭐 삼 톤, 삼 점 오 톤 비롯해서 다른 제 물건들, 제가 또 구독자가 이천 명 지금 돌파했습니다.
야, 어느 세월에 또.
예. 천 명에서 천 명 되긴 어려웠는데, 천 명 되긴 어려운데 이천 명 되기는 참 그랬네요.
<laughs> 예.
그래서 고객분들 성원인 것 같고요. 뭐 행사, 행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공유의 기존하고 동일하게 다 진행할 거니까 언제든지 굴찾남TV, 어, 저희 신부장하고 상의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금액 맞춰서 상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행사했던 내용들 그대로 맞춰서 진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어, 또 수고해 주시는 우리 우당탕탕 강 과장님 감사드리고요. 어, 강 과장도 구독자 많이 늘었더라고요. 어,
뭐, 선배님 덕분 아니겠습니까?
선배가 내가 한 게 없는데.
하여튼 뭐 어쨌든 뭐 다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뭐 그리고 저희 뭐 또 음, 저희 동구령 매매타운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고객분들에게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조금 더 어, 다가갈 수 있고 조금 더 눈높이를 낮추고, 낮춰서 고객 틈에 더, 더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강과장 그리고 저 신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 두서없이 좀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매물 확인해 보시고 언제든지 상담 주시면 어, 충분히 제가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수고해 주신 강과장 고생하셨고요. 자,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